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유월절 축제에 참여했던 몇몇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오는데 예수님은 이것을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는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이 시간은 세상을 향한 심판의 시간이 됩니다. 이 시간은 예수님에게도 중대한 시간이기에 예수님은 비장하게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20절에서 26절 읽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기이 여기시리라. 20절에서 23절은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내용입니다. 12장 20절에서 26절에 유대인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들은 빌립에게 우리가 예수님을 배웠고자 하나이다 라고 청합니다. 헬라인은 그리스 문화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을 말하는데 신약성서에서는 그리스어를 말하는 유대인들은 제외됩니다. 헬라인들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방문했다라는 사실은 이들도 유대교로 개종한 헬라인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이들을 하나님 경외자라고 부릅니다. 헬라인들은 예수님을 직접 찾아가지 않고 제자 빌립에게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빌립은 갈릴리 벳새다 출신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인데 벳새다는 당시에 헬라화된 도시였습니다. 이들은 빌립을 키리에, 주여라고 칭합니다. 여기서 주인 또는 선생을 뜻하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빌립과 안드레는 12사도 가운데 유일하게 헬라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란 점입니다. 이들은 같은 고향 벳새다 출신으로 헬라 문화에 익숙하기 때문에 헬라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빌립과 안드레의 보고를 받은 후 예수님의 대답이 독특합니다. 예수님은 헬라인들을 만나겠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고 사람의 아들이 큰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죽음을 암시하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고난과 굴욕이지만 이것을 거쳐야만 영광스러운 부활에 이르게 됩니다. 24절에서 26절은 자신을 부정하는 제자의 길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이 가져올 결과를 열매라는 비유를 통해서 말합니다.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된다는 것을 암시하면서 동시에 그런 삶을 제자들도 따라가야 함을 가리킵니다. 왜냐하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지고 썩어져서 완전히 없어지는 것처럼 예수님 자신도 또한 그러한 썩어짐과 사라짐의 과정을 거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다음 구절에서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25절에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영원히 사는 법칙을 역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참된 제자의 길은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조차 포기해야 가장 소중한 것을 얻게 될 것인데 그것은 예수님 자신에게도 해당하지만 궁극적으로 자신을 따라올 제자들이 걸어야 될 제자도의 모습을 말합니다. 이런 내용은 공관복음에서도 비슷하게 나옵니다. 요한은 이 세상과 영생, 사랑하는 자와 미워하는 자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그러고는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라고 하여 스승이 있는 곳에 제자도 있어야 마땅하다고 강조합니다. 스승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써 열매를 맺는다면 당연히 제자도 그 길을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치는 참된 제자도를 따르면 아버지께서 그들을 존귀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27절에서 33절 읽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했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심이로라. 27절에서 30절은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는 방법입니다. 12장 27절에서 36절에 자신의 죽을 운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27절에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수난전 고난 장면이 구체적으로 언급되진 않지만 이 구절이 그것을 대신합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하나님의 뜻 사이에서 예수님의 마음은 걷잡을 수 없이 산란합니다.
예수님의 인간적 고뇌의 모습은 지금과 때가 교차되어 사용되면서 증폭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이 고난의 때를 위해서 왔다는 사실을 자신에게 각인시킴으로써 그 산란된 마음을 잡으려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간절하게 기도함으로써 자신의 고뇌를 이겨가십니다. 28절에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드러내소서 라고 말합니다. 이름을 영광스럽게 해달라는 기도는 마태와 누가에 나오는 주기도문의 사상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소리는 예수님의 결단을 통해서 이미 아버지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었고 또 미래에 영광스럽게 될 것임을 확증합니다. 아버지의 이름은 예수님의 응답을 통해서 영화롭게 되듯이 제자들도 동일한 응답을 통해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31절에서 33절은 이 세상의 심판의 때를 말합니다. 앞에서 일어나는 초자연적 현상은 하나의 경고가 됩니다. 31절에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지금이 이 세상이 심판받을 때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예수님을 거부했기 때문에 이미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우두머리들은 쫓겨나는데 그들의 영향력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상실되기 때문입니다. 32절에 땅에 들린다 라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게 된다는 뜻도 있지만 예수님이 아버지에 의해서 영광스럽게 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과 고난이 아주 밀접하게 묶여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은 모든 이들을 자신에게로 불러 모으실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러 기도하십니다. 십자가의 때가 이른 줄 아신 예수님은 아버지를 설득하여 이 때를 면하라 하지 않고 자신을 설득하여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 기도하셨습니다. 자기 몫의 고난과 죽음을 적극적으로 수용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생명을 얻는 길이요 아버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길임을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수용해야 될 십자가가 무엇일지 돌아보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